강자가 유니코드가 에이씨 십오죠. 예. 에이씨 십오. 자, 아까 우리 그대 일 분이 말한 거랑 같은지 한번 봅시다. 네, 맞네요. 그죠? 에이씨 십오. 맞습니까?
네.
예, 이렇게 찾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유티에프 팔 코드와 유니코드가 다르죠?
네.
그죠? 근데 코드 종류는 유티에프 팔 유니코드만 있는 게 아니라 많습니다. 케이에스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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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습니다. 다 다릅니다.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공통화되어 있어가지고, 어, 규격되어 있는 게 유티에프 팔 코드입니다. 그걸 다시 유니코드로 바꾸면 비이 육십팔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유티에프 팔, 어, 유티에프 팔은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어떤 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 문자 코드는 예, 안 나타나노? 어, 유니코드가 있나? 네. 유티에프 팔 코드라고 해야 되나? 음. 이렇게 했습니다. 보시면 아까 우리가 유니코드가 몇 번이었죠? 어, 비이였죠, 그죠? 아, 이비죠, 이제 이비. 이에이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러면 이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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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니코드 이에이, E, A, B, C, E, E, 제로, 제로. 어, 어? 이에이, 비 제로 사인데? 아닌데? 유티에프 팔 맞는데? E, E, B, E, B, E, B, E, B, E, B. E, 제로, 제로, 유니코드 포인트. 유티에프 팔 hex가, 아, 이건 유니코드구나. 맞는데? 아이씨, 왜 헷갈려?
이에이 맞죠? 이에이 비제로. 어, 없네. 아, 있네, 여기. 그죠? 한글 나오네. 맞습니까? 한글 나오죠. 여기서 찾습니다. 네, 여기 유티에프 팔 코드를 찾고 이 유티에프 팔을 갖다가 다시 유니코드로 변환시켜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십육, 십육 비트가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
자, 유티에프 팔이 십, 아, 그러니까 팔, 삼 바이트, 삼 바이트잖아요. 이걸 어떻게 이 바이트로 바꾸죠? 이상하지 않아요? 삼 바이트를 어떻게, 아, 삼 바이트를 어떻게 이 바이트로 바꿔요? 축소가 되잖아, 축소가. 네, 그래서 여기 국가 코드라는 게 있습니다. 국가 코드. 유니코드는 같아도 국가 코드가 다르면 문자가 달라, 달라지는 겁니다.
음,
아시겠, 아시겠어요? 윈도우즈에 국가를 대한민국으로 선택하잖아요.
네.
예? 그러면 비이육팔이 빨로 인식이 되는데 그거를 갖다가 일본어로, 어, 일본어로 바꿔, 아, 중국어로 바꿔버리면 이게 중국 한자가 돼버립니다. 다른 한자가. 아시겠죠? 그래서 십육 진수를, 아, 삼 바이트를 이 바이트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국가 코드가 있기 때문에. 예, 어, 예. 알고 계시고, 음, 요거는 이제 전문적으로 코딩을 하다 보면, 이제 요 코드가, 아, 예, 이제 말썽을 일으킵니다. 왜? 내가 뭐 어플리케이션, 어, 뭐, 뭐 앱을 하나 만들었다. 윈도우즈 프로그램 만들었는데, 일본어 윈도우에서 돌아가야 되고, 중국어 윈도우에서 돌아가야 되고, 뭐, 뭐 러시아 윈도우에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럼 각기 그 언어로 변환시켜야 되는 거잖아. 그죠?
네.
어, 그때는 예, 유니코드로 전부 다 변환해 줘야 됩니다. 예, 예, 그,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럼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기억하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있다는 것만, 예, 알아두시고, 자, 진행해 볼게요. 어, 예, 서, 서, 뭐야, 서, 서론이 아니고 일단, 예, 어, 너무 지금 과한 정보를 지금 여러분한테 드리고 있습니다. 초보자한테 이런 거 드, 드리면 안 되는데 그냥 이런 게 있다 라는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외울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피피티에도 안 나오는 거니까. 자, 자, 두 번째 카에 가서 마이카 투를 갖다가 지금 선언했죠.
네.
변수 이게 몇 바이트입니까? 이 바이트.
음, 이 바이트.
예, new 해가지고 카 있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음,
car 클래스의 instance를 만드는 거죠.
네.
메모리 할당하는 거죠. 그죠?
네.
다른 말로는 그 C 언어에서는 메모리 할당한다고 이야기하는데 JAVA 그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instance를 만든다고 얘기합니다. 전문용어로. 예, JAVA나 그러니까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어, C에서는 메모리 할당이라고 얘기하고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instance를 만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JAVA가 C 계열이니까 instance라는 용어를 그대로 쓴 겁니다. 자, 그리고 뭐 param을 넣습니다. 그죠? 자, 스피드 제로, 예, new Car를 초록에게 넣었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마이카 원의 up speed에 오십을 했죠. 그러면 car 클래스의 up speed라는 네, method를 지금 실행시킨 거죠. 맞습니까? 함수를.
네.
그래가지고 인수를 오십을 했죠. 그죠?
네.
예, 인수가 argument입니까? 그죠? Argument 맞죠? 예, 인자라고 해야 되나, 인수 해야 되나, 인수라고 해야 되나 좀 헷갈리는데, 인자? 인자가 맞는지 인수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뭐 인자도 하기도 하고 인수도 하기도 하는데 어떤 사람은 뭐 인자가 맞다 아니다, 어떤 사람은 인수가 맞다라고 얘기하는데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 argument입니다. Argument. 예. 억지로 번역을 해놨기 때문에 인자일 수도 있고 뭐 어, 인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거 가지고 싸우지 마십시오. 예. 어떤 사람은 그거 가지고 막 열받아서 싸우는 사람도 있던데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죠? Argument로 가면 됩니다. 우리말 버리고. 자, 마이카 원 up speed 오십 하면은 up speed라는 함수가 실행이 됩니다. 그죠? Up speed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예?
네.
어, value argument 받습니다. 그죠? 오십을 받았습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스피드에 오십을 더해, 더합니다. 더해가지고 거기 만약에 이백이 넘으면 스피드 무조건 이백으로 고정. 어, 최고 속도죠. 그죠? 예, 이걸 넘지 말라는 거고, 그 다음에 아니면 스피드는 스피드 플러스 십을 해가지고 넣습니다. 그죠? 맞죠?
네.
자, 그러면 마이카 원이라는 곳에서 실행을 했죠.
네.
그러면 요 변수는 어디 들어가 있습니까? 스피드라는 변수는 마이카 원의 instance에 들어가 있겠죠. 그죠? 음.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이거는 뭐 print ln 알겠죠? 마이카 원 점 getColor는 또 getColor라는 함수를 실행하는 거, 그 실행이 되는 거겠죠. 그죠? 그죠?
네.
예. 자, 그러면 자, 이제, 아, 이제 문제입니다. Get speed, up speed, down speed, get color는 각각의 instance에 있겠습니까? 아니면 아니겠습니까?
음,
자, 이 필드는 각각의 instance에 있어야 되겠죠. 마이카 일, 마이카 이, 마이카 삼에 각각의 instance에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이 함수는 각각의 instance에 위치하고 있겠습니까? 안 하고 있겠습니까? 있다. 손 들어보세요. 없다. 어. 아, 손 그걸로 들지 말고 있잖아. 손. 아, 이 사람들이 배운 거 써먹어야지. 어, 예. 자. 그- 그러면 그대 이 번은 뭐예요? 의견이?
것 같습니다.
어?
있는.